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방금 제가 슈퍼 레어 오르토스를 뽑았는데요. 삼 단 진화를 할 수 있대서 한번 진화를 해보겠습니다. 오, 멋있네요. 어? 경험치가 부족하네. 빠르게 경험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시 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색의 오르토스. 자, 과연? 오, 각성. 음, 능력치가 뭐 효과는 똑같네요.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뭐로 해보지? 잠자는 라이온 한번 가보겠습니다. 진짜 싸네요, 가격이. 자, 잠자는 라이온. 네, 속도는 나쁘지 않네요. 어? 너, 너무 약한가? 네, 공격 모션도 귀엽네요. 네, 아무튼 이런 캐릭터고요. 별로 쓸모는 없어 보입니다. 오. 공격 속도가 그래도 빠른 편이죠, 이 정도면?
네, 게임 끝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